아멘. 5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4장 1절부터 마지막 57절까지 말씀입니다. 차라아트와 정결 예식, 차라아트와 정결 예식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도 이 긴 내용 읽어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 않는 그런 내용인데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4장은 레위기 제사 예법 그리고 정결 규례 중에서 가장 정교하고 가장 세밀한 규정을 정해놓고 있는 본문입니다. 크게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죠. 13장에서 차라아트, 우리말로 나병, 옛날 번역은 문둥병, 이렇게 번역되어 있던 그 차라아트 환자로 진단이 되어가지고 진 밖으로 쫓겨난 사람, 그 사람이 그 차라아트가 나았으면 그가 이제 어떻게 다시 진 안 자기 장막에 돌아오고 어떻게 하나님의 회막 앞에 들어가서 제사하는 자가 될 것인가 하는 요 규례와, 그리고 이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 시내산 밑에 있잖아요. 그러다가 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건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집을 짓고 살 때, 지금은 이제 천막을 치고 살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집을 짓고 살 때, 그때 그 집에 요 나병의 요 증상, 차라아트의 증상이 그 집에 나타날 때 그 집을 어떻게 정결하게 할 것인가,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이해하기 전에 먼저 13장에서 배웠던 그 차라아트라는 말의 뜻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지금 개역 개정에는 요 나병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고, 개역 한글, 요거보다 전에 성경은 문둥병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말이 바로 요 차라아트라고 그랬어요. 그 차라아트를 나병이나 혹은 문둥병으로 번역하기에는 너무나 이게 적절하지 않아요. 이게 나병의 증상과 성경에 나오는 이 증상이 같지도 않을 뿐더러 그 나병이 사람 몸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옷에도 생긴단 말이에요. 옷에도. 거기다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그 집의 벽에도 그런 증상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나병이나 문둥병이라고 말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저는 이것을 성경에 번역되어 있는 대로 나병이라고 말하지 않고 원어를 그냥 그대로 썼어요. 차라아트 이렇게 썼어요. 요게 이제 그런 증상이 나타날 때, 사람에게서 그 증상이 나타날 때, 그때 그 사람을 제사장이 보고서 너 차라아트 증상이야, 나병 증상이야. 그러고서 진 밖으로 격리를 시켜놨잖아요. 그렇게 격리된 사람을 영원히 진 밖에 두지 않고 그 증상이 나았으면 다시 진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의 회막 앞에서 제사하는 사람으로 세워놓는 규례. 이게 14장의 규례예요. 그래서 그것을 나병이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차라아트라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위기 13장 14장은 나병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 차라아트를 우리가 뭘로 이해를 하냐면 죄를 상징하는 단어로 이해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죄를 상징하는 단어. 그러니까 죄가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는데 의식주, 우리의 의식주 생활 속에서 우리가 미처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죄를 죄로 인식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죄가 우리의 의식주 생활 속에 들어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해내고 그 죄의 상태에서 어떻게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그 성소의 자리까지로 들어갈 것인가, 그걸 이야기하는 규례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도 이게 참 쉽지 않은 그런 내용입니다. 자, <clears throat> 우선 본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절부터 먼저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차라아트 증상, 나병 증상, 문둥병 증상이라고 이제 쉽게 이해를 한다면, 그 차라아트 증상이 어떤 사람에게서 발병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을 진 밖으로 내쫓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임재, 성소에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그 거룩함 속에 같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증상이 나타나면. 그래서 그 사람을 진 밖으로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렇게 쫓아냈는데 이 사람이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 증상이 이제 나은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사람을 시켜가지고 제사장을 진 밖으로 나오라고, 자기 있는 곳까지 나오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자기 환부를 보여주는 겁니다. 제사장이 이렇게 보고서 그 증상이 사라져서 나았습니다. 그 증상이 사라져서 나았으면 그를 이제 다시 하나님의 성소 앞으로 제사하는 자로 끌고 와야 되는데 그냥은 끌고 오지 않고 일정한 절차가 있다 이 말이에요. 절차. 그래서 그 절차 중에 첫 번째 절차는 그 사람이 그 이제 환도가 나왔으면은 그 사람한테 이제 먼저 정결한 새 두 마리를 준비하게 해요. 정결한 새 두 마리. 이게 비둘기인지 아니면 그냥 다른 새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어쨌든 그냥 정결한 새라고만 지금 나와 있는데 그 정결한 새 두 마리를 준비하게 하고 거기에 백향목 나뭇가지와 우슬초 풀가지와 그 다음에 홍색 실 뭉치를 준비하게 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요 정결한 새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흐르는 물과 함께 그 한 마리를 잡아요. 잡아가지고 피가 나잖아요. 그러면 그 물과 함께 피를 질그릇에 받습니다. 그렇게 질그릇에 피와 함께 이제 물과 피가 섞여가지고 질그릇에 이제 그 새의 피가 섞여 있을 거 아닙니까? 담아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를 나머지 다른 한 마리 살아있는 상태로 그 다른 한 마리에다가 그 물과 피를 적셔요. 그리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 실에도 이 물과 피를 적셔요. 이렇게 적신 다음에 그 살아있는 새에게 묻어있는 그 물과 피, 그리고 백향목, 홍색 실, 우슬초에 묻어있는 그 물과 피를 그 사람한테 7번 뿌립니다. 7번 뿌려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그 7번 물과 피 뿌림을 받잖아요. 그러면 자기 머리털과 눈썹과 온몸의 털을 싹 밀어요. 그렇게 밀고 7일 동안 자기 집 장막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7일 동안 대기를 하고 있다가 8일째 되면 다시 그 7일 동안 자라났던 그 털을 다시 한번 쭉 밀어요. 그리고 이제 8일째 되는 날에 그때 성소 앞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사를 드리는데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하고 그 다음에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준비합니다. 어린 숫양 두 마리, 어린 양 한 마리를 준비한 다음에 거기다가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 1에바는 10분의 1 에바는 약 한 2.2리터 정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0분의 3 에바. 그 10분의 3 에바와 기름을 섞은 소제물, 곡식가루로 이제 떡덩이처럼 만든 거라고 그랬죠. 기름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준비하도록 합니다. 한 록은 0.5리터 정도 돼요. 500ml 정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어린 양 한 마리와 그리고 또 10분의 3 에바와 또 소제물과 기름을 준비해 가지고 제사장 앞에 제사를 드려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장은 맨 먼저 속건제를 먼저 드려요. 그 제물로 어린 숫양 중에 그 한 마리를 가지고서 속건제를 드리고, 그 속건제 드리려고 어린 숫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냈잖아요. 그럼 그 피를 제사장의 위임식 때처럼 이제 그 피를 요 제사장한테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귓볼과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발 엄지발가락과 이렇게 이제 이렇게 피를 이제 찍어가지고 그 제사장한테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렇게 바르고 기름, 그 한 록 0.5리터 500ml짜리 기름도 왼손에다가 이렇게 따라가지고 오른손 손으로 찍어가지고 속건제에 피가 묻어있는 오른쪽 귓볼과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똑같이 발라줘요. 그리고 기름이 이제 남았잖아요. 그러면 그 기름을 제사장의 머리에 이렇게 전부 다 발라주는 겁니다. 요게 속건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속건제를 드리고 이제 나머지 제물로는 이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도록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제, 그 소제물을 드리는데 맨 처음에 속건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번제와 소제로 나머지 제사를, 나머지 제물을 그렇게 드리도록 이렇게 지금 규정을 해놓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정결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드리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좀 가난해가지고 숫양 두 마리와 어린 암양 한 마리 이런, 그 다음에 이제 10분의 3 에바의 곡식을 다 준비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 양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숫양 한 마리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10분의 3 에바의 곡식을 곡물을 준비하지 않고 10분의 1 에바의 곡물만 준비해도 돼요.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준비하기가 벅차면 산비둘기 새끼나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해가지고 그렇게 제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역시 똑같이 그 속건제를 먼저 잡아서 속건제물 피를 바르고 그 다음에 기름을 바르고 그리고 나머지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를 드리도록 이렇게 지금 규정하고 있어요. 이 내용이 굉장히 아주 상세하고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잘 안 와닿고 그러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도 쉽지 않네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요 차라아트의 증상이 있어서 격리됐던 사람이 이런 절차를 밟아서 제사자로 하나님의 회막 앞에 정결하게 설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33절부터 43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지금 광야에서 천막 치고 생활할 때가 아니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집을 짓고 살 때 그 집 벽에 똑같이 차라아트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 푸른 반점과 푸른 색점과 붉은 색점이 그 벽에 나타나면 제사장을 불러가지고 그걸 확인하게 해요. 제사장이 그 소식을 듣는 즉시 야, 너희들 집에서 모두 다 나가라! 그리고 집에 있는 물건을 쫙 빼고 그 집을 빈집으로 만들어 놓고 7일 동안 아무도 그 집에 드나들지 못하게 해요. 그리고 제사장이 가가지고 이제 그 증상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요 차라아트의 증상이다 싶으면 그 벽을, 그 증상이 나타난 데를 긁어가지고 또 돌을 빼가지고 저 바깥 진 밖으로 버립니다. 그리고 새 흙을 붙이고 새 돌을 껴넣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복구를 해놔요. 근데 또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가지고 또 그게 나타나면은 그 집을 전부 다 헐어버려요. 헐어서 그 흙을 전부 이제 바깥에 진 밖으로 내다버리도록 이렇게 이제 하는 규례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7일 동안 아무도 들락거리지 말아라 그랬는데 이제 누가 들어가서 그 집에서 이제 이렇게 들락거렸으면 그 옷을 빨고 거기서 또 음식을 먹었으면 역시 그 사람도 옷을 빨아서 정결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라. 요게 이제 43절까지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이죠. 53절까지 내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죠. 54절부터 57절은 앞에서 13장에서부터 시작됐던 그 차라아트의 규례가 언제는 이것이 정하고 언제는 이것이 부정한 그런 규례다 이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오늘날 우리의 그 시각으로 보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읽어보면 이게 어마어마한 엄청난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를 예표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요 차라아트 증상으로 격리됐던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제사를 드리기에 그 절차 중에 뭘 하라고 그랬습니까? 살아있는 새 두 마리를 준비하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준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살아있는 새 한 마리는 잡아가지고 피를 내고 한 마리는 그 피가 묻은 상태로 살려주고, 이렇게 해서 정결한 성소로 들어가는 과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마리가 피를 내어 죽고 또 한 마리는 그 피를 뒤집어 쓰고 살아나는 십자가 교리를, 십자가 속죄 교리를 여기서 예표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가 뭡니까? 예수의 피로 우리가 덧칠함을 입어서 예수의 피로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걸 지금 상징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향목은 영원한, 이 백향목은 아주 그냥 아름드리 나무고 뿌리도 깊은 데다가 높이도 크고 성전 짓는 데 사용된 나무죠. 영원한 삶을 상징해요. 그 다음에 또 이 홍색 실은 피를 상징한단 말이에요. 우슬초를 이제 뿌리는데 이 우슬초가 이제 재밌어요. 우슬초는 성경에 모두 12번 나오는데 신약 성경에만 2번 나오고 구약 성경에는 10번 나와요. 그런데 이 10번 나오는데 10번 중에 5번이 요 14장에 다 나와요. 14장과 민수기 19장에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요 우슬초가 언제 항상 등장하느냐? 이게 처음 나올 때가 출애굽기 12장에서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낼 때 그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그러잖아요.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바르는데 뭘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그래요? 우슬초로 발라라. 이렇게 처음 등장해요. 12장, 출애굽기 12장에서.
그리고서 오늘 여기 레위기에서 요 피를 뿌릴 때 뭐에다 묻혀가지고요? 우슬초에 묻혀서 뿌려라 이런단 말이에요. 민수기 19장에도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됐을 때 그 정결한 규례를 삼는 때 그 우슬초를 뿌리도록, 우슬초로 이렇게 이제 뿌리도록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슬초는 항상 언제 나타나냐면 무엇인가 정결함을 받을 때 뿌려지는 그 피를 뿌리는 상황에서 우슬초가 항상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슬초는 그렇게 뭔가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그런 의식을 행할 때 항상 우슬초가 등장을 해요. 재미있게도요, 다윗은 밧세바하고 간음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죄가 들키잖아요. 그런데 그 죄를 인해서 통회 자복을 하는 시편 51편 회개장에 가면은 하나님한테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내가 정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구를 해요. 그러니까 이 우슬초를 가지고서 자기의 그 죄를 씻어달라고 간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슬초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걸로 항상 등장을 합니까? 모든 죄를 씻어주는 정결 예식에 등장을 하는 거예요. 정결 예식. 그런데 재미있게도 신약 성경에 이게 두 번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우슬초가. 언제 한 번 나오냐면 요한복음 19장에 가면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이제 숨을 헐떡거리고 돌아가실 때가 됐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아, 목마르다 이렇게 외쳐요. 그랬더니 이제 이 군인들이 그 신포도주를 어디다가 묻혀가지고 예수님 입에다 줘요? 요 우슬초에다가 신포도주를 묻혀가지고 십자가에서 목마르다 그러는 예수님한테 줘요. 그 예수님이 그 우슬초에 묻어있는 신포도주를 다 마시고서 고개를 떨구고 다 이루었다 그리고 고개를 떨구고 돌아가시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굳이 요 19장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마지막 장면에서 그 우슬초라는 단어를 갖다 쓴 이유가 뭘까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심 그 속죄 사역이 이 백성들을 죄에서 씻어주고 정결케 했던 그 사역이었다고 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슬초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구속사적으로. 그리고 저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에 가면은 다시 또 이 우슬초가 한 번 등장합니다. 똑같은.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우슬초를 아예 대놓고 뭐라고 설명하냐면 과거 모세 때 그 우슬초로 송아지와 염소의 피를 찍어가지고 백성들의 죄를 이렇게 우슬초로 정결케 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서 정결케 한다. 이렇게 아예 우슬초를 정결한 도구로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이 우슬초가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곧 모든 죄악을 덮고 우리를 정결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의 사역, 그것을 예표하는 단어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슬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구약의 모든 정결 제사를 성취하는 게 뭐라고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죄 사역이다 라고 그렇게 연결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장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4장이 말하고 싶은, 이 레위기 14장이 말하고 싶은 내용이 뭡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역을 요 레위기 14장이 예표하고 있는 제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님은 아주 아주 치밀하게 그 죄 증상이 우리의 의식주에서, 의식주 삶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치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설 수 있는지를 이런 걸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무슨 제사를 먼저 드려요? 속건제를 먼저 드린단 말이에요. 속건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속죄제랑 속건제는 부지 중에 지은 죄라고 그랬죠? 무의식 중에, 아니 자기가 죄인 줄 모르고 혹은 실수로 지었던 죄, 그런 죄들을 용서하는 제사가 속죄제랑 속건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속건제는 배상의 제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 차라아트라는 증상이 나타나서, 즉 죄의 증상이 그의 삶 속에서, 의식주의 삶 속에서 나타나서 그 죄가 있을 때 그걸 판정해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제사장. 제사장이 그걸 판결해서 진 밖으로 내쫓았다가 그 증상이 사라지면 하나님의 회막 앞에서 다시 제사하는 사람으로 그를 만들어내는 그 의식이 바로 레위기 14장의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레위기 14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속죄 사역이 곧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성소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사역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밖으로, 진 밖으로 쫓겨났던 그 인생이 어떻게 다시 하나님의 성소로 앞으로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는지를 말해주는 그 규례가 레위기 13, 14장의 규례이고, 그것을 성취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율법대로 그렇게 오셨다고 그러잖아요. 이 모든 규례를 다 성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위기의 이 규례 예법들이 얼마나 세밀하고 얼마나 정확합니까? 이 모든 것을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정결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십자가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그 은혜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자로 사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 잊어버리지 말고 빼앗기지 말고 내동댕이 치지 말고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